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후보 등록 세 시 시작해가지고 한 시간 만에 닫잖아요. 한 사람만 받고. 이것만으로 소송감이고 소송감 집니다. 정치권의 유력한 가설은 쌍권의 권력 유지 욕구, 당권.
그냥 당권 문제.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이거 너무 위험한 짓이거든요.
가도 가도 너무 갔어요.
본안 소송 가면 진단 말이죠. 우선 이렇게 하려면 법원부터 자기 편이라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예.
근데 실제로 법원에서 김문수 후보가 가처분 신청한 거 기각해버렸어.
기각했
한덕수가 후보 등록 기간에 당적 변경 안 된다는 규정이 있는데 이걸 위반했단 말이죠.
네.
근데 선관위가 바로 괜찮다고 답을 냅니다.
맞아요.
근데 선관위원장이 대법관이잖아요. 반드시 한덕수여야 하는 이유가 있다. 이거는 정치의 문법이 전혀 맞지 않거든요. 자기들이 선출한 후보를 자기들이 척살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까지 하면 선거 못 이겨요. 김문수 지지자뿐만 아니라 이 과정을 지켜본 중도, 심지어 당원들도 표심이 안 모여요.
맞아요.
권성동, 권영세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들인데 이런 걸 모를 리가 없는데 근데 이렇게까지 무리수를 둔다? 권영세 위원장이 전당원 투표 부결 직후에 사퇴했잖아요. 단일화를 못 이뤄서 사퇴한다.
네.
거짓말이지. 단일화 됐잖아, 김문수로. 그 당권파는 그냥 한덕수만 원했던 거예요. 왜? 왜 이렇게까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한덕수여야만 하는 거야, 저들에게는?
그쵸.
저들은 한덕수 후보가 되면 대통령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구나.
음음.
내가 모르는 어떤 방법으로. 윤석열 역시 한덕수가 될 걸로 알고 있었던 걸로 보여요. 왜냐하면 전당원 부결 직후에 윤석열 김문수 지지선언이 나오거든요.
<laughs> 네.
근데 이제 그 중간에 보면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셨던 분들 또한 이 과정을 겸허히 품고 서로의 손을 맞잡아야 합니다.
맥락이 안 맞잖아요.
네.
저건 한덕수가 될 걸로 알고 썼는데 한덕수가 떨어지자 저 부분을 고치지 못하고 올린 거거든요.
미리 다 써 놓고.
음. 그러니까 윤석열도 한덕수가 될 걸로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거 우리가 모르는, 내가 모르는 무슨 이유가 있다. 그럼 남는 게 정치 문법 바깥의 수단이잖아. 음. 예를 들면 이재명 암살. 봉지욱 기자가 음. 마침 이 테러 관련 제보를 받았다고 밝혔는데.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유효 사거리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저격용 총을 어, 밀반입해서 어, 뭔가 지금 진행이 돼 있는데 그것과 관련한 첩보를 국정원이 입수해서 어, 지금 찾고 있다.
예. 음. 그러니까 이 이재명 암살 시도는 단순한 짐작이 아니라 근거가 있는 우려인 것 같고, 그런 준비를 한 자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 실행에 옮기지 못하도록 사전에 잡아내거나 포기하게 만들거나 또는 상응하는 만반의 태세를 갖춰야 된다.